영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주일학교 예배를 함께 드렸는데 코로나 안 걸린 사람 손 들어보니까 아무도 없고 그래서 마스크를 벗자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방역법이 어떤지 모르겠지만 예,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도 아직 한 세 가정 정도가 확진 상태라서 못 나오시는 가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해 주시고 걸리고 나서 함께 예배하니까 청정구역이 되었습니다. 청정구역. 그래서 아무도 이제 걸리지 않고 바이러스 퍼뜨리지 않는, 어쨌든 이 시기가 잘 이렇게 잘 정리되고 그래서 더 건강한 모습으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다 같이 기도해 주시고 이 시간에 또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가정도 그 자리에서 함께 말씀 듣는 귀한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는 계속해서 이 주일 아침에 교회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배워나가고 있습니다. 교회는요, 예수님을 머리로 하고 우리는 그 몸에 붙어있는 지체로서 이 한 몸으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생명을 가진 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 잊지 않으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렇게 시간을 들여서 주일 아침에 교회에 대해 이렇게 나누는 것이 소위 우리가 뭔가 외형적인 부흥을 하고 또 역동적으로 움직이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또 여러분들을 열심내게 하려는 그러한 목적이 아닙니다. 즉 교회를 제대로 알고 교회 안에서 참 신자로서 우리가 정상적으로 성경이 말하는 그런 지체로서의 삶을 사는 것은요, 우리의 구원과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린 것이 참 구원받은 신자는 이 교회 안에서 그 사람의 다른 사람과의 지체 또 예배 어떤 구석구석이 어떻게 드러나는지가 구원받은 신자의 시금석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다고 다른 사람을 저 사람은 구원받았냐 안 받았냐 이것을 판단하고자 함이 아니라 말씀을 들을 때 항상 우리 자신이 과연 말씀에 비추어 봤을 때 참 신자인가를 확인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교회가 무엇인지 잘 모르는 상태로 혹 사람이 많이 모였다 할지라도 이 지구상에 많은 건물과 많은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이 있지만 활동이 왕성하고 혹 주변에서 칭찬을 받는다 할지라도 그러나 만약에 거기에 이 교회에 대한 그 본질을 제대로 모르는 상태로 모이게 될 때 인간적인 모임이 될 수 있고 역시 하나님께 영광이 돌아가지 않는 사람의 모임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진지하게 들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의 현재 상태를 점검하고 말씀으로 우리를 비춰서 진정 우리 구원받은 성도로서 참 교회를 이루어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잠깐 정리해드리면 오늘은 뭐 화면을 안 보여드려도 참된 교회의 외적인 표징 하면 세 가지가 있었죠. 바로 말씀 전파와 성례와 권징. 이런 용어들이 익숙지 않더라도 우리가 왜 잘 모르는 사람의 이름이 되게 낯설지만 자꾸 부르면 익숙해지잖아요. 처음엔 그 사람 이름이 굉장히 낯선데 나중엔 익숙해지는 것처럼 그렇게 이 세 가지가 있구나. 내적인 특성은 무엇입니까? 바로 일체성과 유기체성, 그리고 거룩성. 한 몸 되어서 거룩한 몸 된다. 이 뜻이죠. 자, 말씀드린 대로 이것이 익숙해지면 참 감사한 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서 그리스도 안에 이제 한 몸이 되었다면 그 지체로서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것을 세 가지로 말씀드린다 그랬어요. 첫째는 하나님을 향한 활동, 그리고 지체를 향한 활동, 그리고 세상을 향한 활동. 이렇게 머릿속으로 한번 그려보세요. 우리가 이제 몸인데 위로는 하나님을 향한 어떤 활동, 그리고 옆에 있는 지체를 향한 활동, 그리고 이제 교회 밖에 세상을 향한 활동. 그리고 지난주까지는요, 이 하나님을 향한 활동에 대해서 두 가지를 나눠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질문이라기보다 한번 물어볼까요? 우리가 주님의 몸된 지체로서 가장 최선을 다해서 할 활동이 무엇이죠? 예배입니다. 예배. 그 예배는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만약에 정말 예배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없다면 아무리 교회가 역동적으로 움직여도 이상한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아침에 주일날 교회 나오시면서 이렇게 걸어오시는 분도 있고 차 타는 분도 계시겠지만, 만약에 동네 사람 이웃을 만났어요. 어떤 아저씨를 만나서 우리가 교회 다니는 분인지 모르니까 뭐 권사님이라고 한 거는 아줌마 어디 가세요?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 뭐라고 답하시겠습니까? 그냥 저기 가요. 그렇진 않으시죠? 뭐 교회 갑니다. 뭐 동네 사람이 다 아시니까 아, 권사님 또 예배 드리러 가시는구나. 뭐 이렇게 대답하겠죠. 그런데 어떤 눈치 없는 <laughs> 이웃분이 아, 이 코로나 시국에도 예배 드리러 갑니까? 라고 물으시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네, 살짝 짜증이 나면서 아, 그런 건 뭐 그렇게 하지 마시고 진지하게 우리는 하나님이 예배 드리기 위해 만드셨어요. 그 정도만 돼도 권사님이시죠. 거기다가 교회에서 배운 것이 있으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머리로 한 지체예요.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예배예요. 그게 복잡하다면 이렇게 말씀하면 됩니다. 예배 드려야 복 받아요. 예. 예배 드려야 삽니다. 우리는 예배 드려야 삽니다. 이렇게만 대답할 수 있으면 우리 성경 말씀에 누군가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들에게 대답할 것을 준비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열심히 예배 드리러 나오시는데 누군가 물어볼 때 그냥 저기 가요. 아, 신경 쓰지 마세요. 이러지 마시고 저는 코로나 시국에 왜 예배를 드리냐? 이것이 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예배 받으시기 위해 창조하셨기 때문에 내 생명이에요.
그럼 굉장히 낯간지럽고 어렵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것을 익숙하게 입에 이게 이어주시면 참 이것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도 있다는 거 참 감사한 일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다음의 것은 굉장히 또 근본적인 것인데요. 바로 말씀을 따라 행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예배였다면 두 번째 하나님을 향한 활동, 말씀. 이것은요, 예배를 포함해서 우리가 교회에서 무슨 일을 할지라도 기본 베이스, 밑바탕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의 모든 활동에 이 말씀에 기초하지 않으면 결국 모여서 아무리 좋은 일을 한다 해도 이웃을 돕고 혹은 뭔가 사람들에게 좋은 것을 제공해주고 칭찬을 받고 뉴스에 나온다 할지라도 물론 그거를 칼같이 구분할 수는 없으나 교묘하게 마귀는요, 우리의 의와 자랑거리와 이런 것에 교묘하게 우리의 교만함이 들어가게 합니다. 그래도 이 정도 하니까 우리가 칭찬받지. 물론 그것을 칼같이 구분할 수는 없지만 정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명령인지가 분명한 것, 정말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무슨 일을 할지라도 그것이 아주 중요한 일이든 혹은 사소해 보이는 일을 할지라도 여러분들의 그 동기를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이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말씀에 근거한 것인지 아니면 나의 어떤 의가 드러나는 것인지를 자꾸 성찰하지 않으면 일을 하고 나서도 굉장히 근심이 올 수도 있고요. 성령의 감동이 무엇인지를 또 깨닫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때로는요, 말씀을 따라 할 때는 내 성정과 내 기분 상태가 별로라고 할지라도 집에서 좀 약간 안 좋은 일이 있거나 여러 가지 일 때문에 아 정말 오늘은 예배드리기 힘들다 혹은 뭐 참 그런 일이 있다 할지라도 말씀이 그러하니 제가 하나님께 나옵니다. 이렇게 될 때 성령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거예요. 나의 의지를 꺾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드려질 때 아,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구나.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는요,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지체를 향한 활동을 이어가겠는데요. 이제 하나님을 향한 활동에 이어서 지체를 향한 활동. 자, 이렇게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사랑도의 특징이 오늘 이 본문에 드러나는데요. 우리 다시 한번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1절에서 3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멘. 맨 마지막 3절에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이것이 이제 모든 것의 기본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성도의 특징은요, 우리 신앙생활하는 옆에 있는 지체와 어떻게 하나를 이루어가는가, 그게 이제 관건인 것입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늘 고백하듯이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 성도들 지체들 간의 관계 속에서 눈에 보이게 되는 겁니다. 성령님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교통하심이 눈에 보이는 지체를 통해 우리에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이것을 명령어로 얘기하죠. 성령이 하나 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즉 무슨 말입니까? 힘써 지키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않으면 문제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그냥 내버려 두어도 자연스럽게 하나됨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셨지만 역시 구원도 마찬가지죠. 우리를 구원해 주셨지만 그러나 그것을 그냥 되게 가치 없이 여기거나 방치하거나 그러면 진정 구원받은 사람이 아닌 것처럼, 아, 교회는 하나고 성령님이 알아서 하실 거야. 그러나 그것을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힘써 지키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죄성은요, 하나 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아요. 그냥 뿔뿔이 흩어지길 원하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의 본성입니다. 우리가 여전히 남아있는 그런 세상의 또한 과거의 모습이 교회 안에 들어와도 여전히 나타나는 거죠. 자기 이기적인 성향과 제약된 본성들이 뒤섞여서 쉽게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고 또 본인도 상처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저러한 일로 그런 일이 발생하면 나중에는 뭐랄까요, 그냥 나 혼자 잘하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늘 이것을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야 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 다시 한번 이렇게 인사합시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킵시다. 네. 이건 정말 인사가 아니죠. 사실은 바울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명령한 거예요. 힘써 지켜라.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고가 아니라 이를 악물고 뭐 뒤꿈치에 힘을 딱 주고 힘써 지키는 것. 그렇습니다. 성령이 충만했던 초대교회도 고린도 교회 같은 데 보면요, 어떤 사람은 바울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게바, 베드로파다, 심지어는 나는 예수파다라는 그런 것도 있었어요. 다들 신령하고 좋죠. 바울, 아볼로 얼마나 다 훌륭한 사람들입니까? 문제는 뭐냐면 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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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다. 다 옳지만 문제는 하나됨이 흩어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 되게 하는 걸 힘써 지킨다고 할 때 나하고 성향에 맞는 사람들고만 하나 되었어 라고 말하면 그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교회는요, 세상의 동호회처럼 마음에 맞는 사람들끼리 하고만 모이는 것이 그런 사교적인 모임이 결코 아닌 거죠. 또한 어떤 사람의 왜 출신 성분, 또 배움의 정도나 빈부격차나 여러 가지 뭐 고향 어떤 것으로도 서로를 묶는 동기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교회는 크지 않아서 그런 경향이 거의 없지만 참 큰 교회에 사역하는 우리 목사님들 얘기 들어보면 큰 교회는 의사는 또 의사끼리, 법조인은 법조인끼리. 그래야 대화가 통하잖아요. 뭐 중소기업 사장님, 또 레벨이 높은 어떤 사장님들, 혹은 뭐 어떤 학교 선생님들, 참 뭐 대화도 되고 어떻게 뭐 얘기하면 얼마나 재밌겠어요. 즐거움이 있는 것 같고 교회 나오는 동기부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거의 대부분 그런 사적인 모임은 좋을 땐 좋은데요, 교회에 큰 어려움을 일으킨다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다른 사람을 소외시키기도 하고 자신들이 특별한 어떤 엘리트 같은 그런 이미지를 주는 거죠. 그런다 교회는요, 세상에서 아무리 잘 나가고 못 나가고 따지지 않고 교회에 들어오면 그냥 피를 나눈 한 형제 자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신비한 것입니다. 만약에 그걸 상실하고 교회 안에서조차 세상에서 통용되던 어떤 것들이 이렇게 나타난다는 것은 교회의 하나됨을 깨는 너무나 어려운 문제죠. 그렇습니다. 교회는 그런 모임이 아닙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피로 말미암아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남자나 여자나 아무런 벽이 없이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그러한 공동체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서는요, 이 교회가 함께 지체되어 연합하는 그 일을 위해서 중요한 우리의 내적인 성품을 요구하십니다. 그것이 뭐냐면 오늘 2절에 제시되어 있는 덕목들인데요. 우리 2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2절 시작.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아멘. 이러한 덕목들은요, 이제 앞으로 보게 되겠지만 세상에 말하는 도덕적인 어떤 사람들의 교양 있음, 성격이 좋은 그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교회를 위해서 각 지체들에게 그러한 성품을 주신다는 거예요. 마치 은사의 차원에서 성령으로 변화받은 사람의 인격에 이러한 것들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것이 오늘 첫 번째로 겸손입니다. 겸손. 여러분, 겸손이라는 단어를 들으실 때 어떠하신지요? 사실 교회에서는 이런 겸손이 비일비재하게 설교되어지고 또 이렇게 겸손이라는 단어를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성품을 갖는 것은 너무 어려운 일 같아요. 특별히 바울이 살았던 당시의 로마 문화에서는요, 겸손은 좋은 덕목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대장부 같아야 되고, 만약에 겸손하다고 느끼는 것은 패배감을 느끼게 하는 거예요. 아, 저 사람 왜 저렇게 요즘 흔한 말로 찌질해, 그런 소리 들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남자답고 장수 같고 그렇게 힘이 세야 그것이 덕목인 거죠. 오늘날은 어떨까요? 오늘날 모든 사람이 겸손한 사람을 좋아한다고 하지만 실제로 그렇게 되기 싫어합니다. 무한 경쟁 속에서 자신을 어떻게든 어필하고 나의 잘남을 드러내야 취직도 잘 되고 사람들이 좋아하고 왕따가 되지 않는, 오늘날 뭐 어린아이 학교부터 시작해서 그렇죠.
겸손은 곧 나약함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겸손보단 자신 만만하고 당당하고 밀어붙이는 모습, 뭐 정치인이나 뭐 세상에 나오는 어떤 사람이라 그런 걸 좋아해요. 목사님들마저도 그런 걸 좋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요, 세상의 정신을 따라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교회는 예수님 따라가는 거죠. 예수님을 사랑해서 예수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사람들이 모인 자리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는 배워야 됩니다. 우리 이 시간에 빌립보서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6절입니다. 5절에서 8절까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세상에서, 아니 세상이 아니라 온 우주에서 가장 높은 분이시지만 우리를 위해서 가장 낮고 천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신 온유하고 겸손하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교회에서 말하는 이 겸손이라는 성품은 세상에 말하는 그런 착한 것 혹은 내가 이렇게 뭔가 수양을, 내적 수양을 통해서 내 성질을 죽이고 겸손해야지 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데서 출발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노력하고 내공을 쌓아서 하게 될 때 가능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속사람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내 안에 살아 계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속사람이 온전히 변화되어서 참 나와 같은 죄인을 위해 주님께서 낮아지셨는데 내가 뭐라고 나를 드러내고 그렇게 할 수 있겠는가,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께 가까이 가면 갈수록 우리는 언제나 우리의 추함을 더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참 겉과 속이 다르고 위선적인 그런 모습이 드러나요. 왜냐하면 예수님 빛이시기 때문에 빛으로 가까이 가면 갈수록 우리의 예수님의 선함과 온유하심이 드러나는 동시에 우리의 미련함과 연약함과 천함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분이 나와 같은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이셨다는 그 사실이 제대로 믿어질 때 내가 무언가 말을 하고 또 내가 잘났다는 것을 드러낸 것이 나중에 얼마나 초라해지고 부끄러워지는지 몰라요. 뒤통수가 뜨뜻해지면서 아, 참 내가 무슨 말을 했던가 이렇게 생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겸손의 동기는 다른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직 나와 같은 죄인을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랑이 온전히 내 안에 들어오고 또 내가 주님 안에 거할 때 그 인격적인 변화에 의해서 또 성령의 역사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교회에서 말하는 겸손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성령의 역사가 아닌 다른 동기, 우리가 만들어낸 거짓 겸손, 그런 것은요, 다른 사람에게 좋게 보이려고 할 수 있습니다. 좋은 인상을 주기 위해서 체면상 그렇게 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야말로 금방 한계가 찾아오고 지칠 수밖에 없습니다. 요즘에 그 아이들이 많이 쓰는 말로 현타가 와요. 현타. <laughs> 그런 말 무슨 무엇이죠? 현실 자각 타임이라고 하는데 그 단어가 얼마나 적절한지, 뭔가 내가 겸손하려고 하다 보면 금방 밑바닥이 드러납니다. 저도 그런 경험을 수없이 많이 합니다. 목사님이니까. 그렇죠. 겸손하다는 소리를 들어야 그래도 좋은 목사님이 될 것 같은 그런 숨길 수 없는 불순한 동기들이 안에서 꿈틀거림을 경험합니다. 그렇게 내가 열심히 내서 노력하는 것은 겸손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 드러나죠. 정말 어려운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진정 구원받은 신자라면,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몸을 내어주신 예수님께 붙어있는 신자라면 이 겸손에 대한 요구를 결코 핑계하면서 어렵습니다, 저는 그냥 이렇게 살다가 죽으렵니다 라고 할 수 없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요, 이 죄악된 본성과 늘 싸워야 됩니다. 참 끊임없이 싸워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 자신을 돌아보지 못하고 늘 다른 사람을 평가하게 되고 다른 지체의 마음을 상하게 하게 됩니다. 우리의 겸손하지 못한 태도와 몸짓과 모든 언행심사로 얼마나 많은 폭력적인 일이 일어나는지 몰라요. 실제로 때리지 않아도 우리의 얼굴과 몸에서 묻어나는 모든 교만한 일들이 얼마나 무서운 건지 모르죠. 그러므로 진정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구원받은 성도라면요, 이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야 합니다. 내가 그러한 모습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발견되면 그냥 내버려두면 결코 안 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것을 그대로 두고 신앙생활하면 늘 같은 문제로 다른 사람과 부딪히기도 하고 나 자신이 낙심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뿐만이 아니라 무엇보다 자기 자신이 어려워지는 거죠. 스스로 아무리 괜찮다고 생각해도요, 자꾸 은혜 자리에서 멀어집니다. 우리 교회로서 첫 번째 일인 하나님을 예배하며 말씀대로 사는 일조차 그러한 것들 때문에 어려워지고 예배를 드려도 은혜가 안 되고 또 말씀대로 살아갈 힘을 잃어버리는 악순환이 벌어지는 거죠. 계속 악순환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손상된 하나됨은요, 우리가 힘쓴다고 해도 회복되기가 너무 어려운 거죠. 교회 분열을 일으키고 만약에 여러 가지 안 좋은 모습으로 되었을 때 참 안타까운 결과들을 보게 됩니다. 신앙생활은 물론이고 개인적인 삶의 영역에도 그렇게 좋지 않은 결과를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나 참으로 한 사람의 귀한 겸손이 희생과 섬김으로 하나 되는 것을 힘써 지켰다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얼마나 귀히 보시고 복에 복을 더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낮아짐으로 만약에 다른 사람이 기뻐질 수 있었다면, 다른 사람의 하나됨을 내가 낮아짐으로 잘 지켜낼 수 있었다면, 여러분 그러므로 기뻐하고 또 기뻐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주님의 명령이 그렇다고 하니 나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내가 사랑하는 주님처럼 겸손하게 되는 것, 그 발끝도 쫓아가지 못하겠지만 만약에 이렇게 함으로써 주님을 사랑하는 모습이 조금이라도 표현된다면 그것을 할 때 여러분 우리의 성도들의 가장 귀한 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그 사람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이렇게 마무리하려 합니다. 교회는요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하나 되게 하심으로 존재하는 예수님의 몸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늘 인식하셔야 돼요. 아, 교회는 그렇구나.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심으로 움직이는 몸이구나. 그런데 그렇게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심은 저절로 지켜지지 않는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께서는 교회 안에 각 지체들을 겸손하게 행하는 귀한 성품으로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우리 자신에게 혹 교만한 모습이 다 있죠. 발견될 때, 겸손하지 못할 때 성령의 인도하심을 간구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셔야 되고, 우리가 예배 전에 부르는 찬양처럼 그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주님 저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세요. 이 기도가 우리 안에 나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근본은요, 다른 어떤 내적인 노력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담는 것. 본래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위해서 가장 낮고 천한 자리에 오셨다는 것, 그것을 묵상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가운데 참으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릴 수조차 없이 겸손하신 분들이 너무나 많으신 줄 압니다. 정말 말없이 순종해 주시고 묵묵히 자리를 지켜주시는 참 장로님과 권사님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 부끄러울 정도로 참 겸손하지 못한 저 자신을 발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한량없는 자비하심으로 겸손한 분들 때문에 제가 저를 참아주고 저의 허물을 가려주고 참 이렇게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있어서 저는 참 감사합니다. 바라기는요, 주님의 교회는 이렇게 이루어짐을 확신합니다. 겸손한 사람들의 참아냄과 희생과 기다려줌을 통해서 참 변화받은 모습들이 더 많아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할 때 그런 겸손한 섬김으로 주님의 교회가 하나 되고 성령의 하나됨을 힘써 지킬 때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교회, 그렇게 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할 수 있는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 부르시며 봉헌하겠습니다. 찬송 455장입니다.